지야, 뭐해?
어? 이거 산모 수첩 같은 거. 초음파 앨범.
안 한다더니.
아니, 자기가 하도 니는 왜 안 하냐 이러길래. <laughs> 아니, 주변에 보니까는 이거 다 했더라고. 그래서 나도 이렇게 쌓였는데 지금이라도 하려고. <laughs> 아니, 내 산정서가 쓰고 이런 게 안 되잖아.
와, 진짜.
이거 앨범 이런 데다가 보관 안 하면 초음파 이거 지워진대.
응. 진짜?
어, 그래서 내가 빨리 그래 하나 빨리 샀다 이거. 그래서
아, 이런 것도 하시고, 와, 뭐.
메모 여기다 쓰는 거거든, 하나씩. 초음파 옆에다가.
응.
칠 주 때 내 마음을 생각하면서 이제 벼락치기를 할 거야. <laughs>
알았어, 열심히 해.
귀엽게 붙이고.
지아가 이렇게 아기자기한지는 몰랐네.
내가 또 아기자기한 건 좋아하잖아. 안녕하세요, 차기님들.
차기! <laughs>
저는 오늘로 이제 십이 주차 정도 되었고요.
와.
일 차 기형아 검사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기형아 검사 괜찮겠지?
좀 떨려요.
그거 일 차 받고선 리프팅가 기프팅가 그거 하나?
아, 리프팅 기프티가 뭔데?
<laughs> 아니 뭐지, 리프팅가?
니프티 검사.
아 그래, 리프팅.
어쨌든 간에 저도 좀 노산에 속하다 보니까 니프티까지 해야지 조금 마음이 편하지 않을까 싶어서.
아니 왜 나이 공개를 그렇게 하십니까? 구독자들 중에서 몇 분은 그래도 이십 대 같다 그러던데. 어?
외모 체크! 이십 대 같진 않지 이제.
아 하긴 그런 분들도 계신다. 사십 대 같다고.
차게!
어? <laughs>
진짜 이 병원에 대한 고민도 좀 많았던 게 제가 또 쌍둥이라 보니까 걱정이 좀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집 근처에 일반 산부인과로 가고 싶었는데 혹시나 애기들이 인큐베이터 들어갈 일들이 생길 수도 있다고 하니까 그래서 그게 조금 불안한 감도 있고, 다른 분들은 근처 산부인과에서 뭐 한 이십 주, 삼십 주차 이후에 이제 분만병원으로 전원하는 경우들도 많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어, 그래?
음, 근데 저는 한 선생님께서 분만까지 계속 봐주셨으면 좋겠더라고요. 제 상태나 이런 것들을.
음,
멀더라도 대학병원 다니는 걸로 결정을 했습니다.
걱정하지 마. 오빠가 운전도 하고, 어? 이것저것 다 하고, 어? 내가 다 할게. 응? <laughs> 와, 오늘 날씨 진짜 좋다, 그지?
어, 이런 날 딱 놀러 가야 되는데.
느낌이 좋아.
아, 결과가 잘 나왔으면 좋겠다.
<laughs> 아, 그럼 걱정하지 마. 아, 근데 아들 둘이면은, 아, 감당이 가능할까?
좀 무섭네. 아들은 진짜 키울 때 너무 힘들다던데 둘이면 진짜 우리 완전.
근데 아들 둘이면 지아 혼자 왕따네.
아닐걸?
<laughs> 왜?
그래도 엄마도 좋아할걸.
자.
자기가 왕따 당할 수도 있다.
근데 이렇게 엎어져 있다.
어.
목덜미 투명대는 이쪽인데 엄마처럼 반드시 바로 누워야 되는데 엄마 등 보고 엎어져 있어요.
네.
얘가 돌아 누워야 되거든요.
아, 그러면, 네.
뒤집어야 돼서 자세가 바뀌어야 되고. 아, 예쁘다. 그죠?
귀엽다.
자기 이렇게 처음 보지.
응.
어, 처음.
그래서 반듯하게 누웠다, 그죠? 우리 첫째 움직일 때까지 엄마가 삼 층 한 바퀴 돌고 올까요?
네네.
음.
아, 그,
아, 애가 계속 똑바로 안 누워서 지금 어떻게 검사를.
아, 그러니까 고집 있네. 아, 진짜 날 닮아서 그런가?
아니, 뭐 먹어도 안 돼. 두 번째 지금 걷고 있습니다. 애가
아, 이러다가 오후까지 있는 거 아니야?
벌써부터 자식은 부모 마음대로 안 된다는 게.
<laughs> 아, 진짜. 옆으로 돌아봐. 돌고, 그리고 또 다른 쪽으로 반대로. 어, 이제 됐을 거야.
아, 좀 이따가 밥 먹어야 되는데? 속이 울렁거려.
뭐 먹고 싶, 오늘, 오늘 뭐 먹을래?
조금.
뭐 먹고 싶어?
자기 소화 안 된다며.
아니, 난 그냥 아무거나 먹고 하면 되지.
자기 쿠바드 증후군 그거 아니다.
그게 무슨 증후군인지 난 모르겠지만, 에이, 그런 게 어딨어.
남편이 대신 입덧하는 거 하는 거.
잘 지내셨어요? 어, 몸은 어때요?
네. 어, 괜찮아요. 입덧도 좀 나아진 것 같고.
괜찮아요? 입덧도 좀 좋아지고, 어, 어, 좋 뭐 피나거나 배 아프거나 이런 건 없고.
네네네. 그런 건 없었어요.
어,
그냥 조금 골반하고 허리 아픈 거는 네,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쵸. 응. 오늘 애기 봤어요? 이쁘죠? 또, 또 일주일 사이에 또 조금 컸죠?
귀여워. <laughs> 네.
네. 현재까지는 지금은 건강하니까 뭐 그래서 네, 잘 지내다가 한 달 있다 오시면 돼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laughs>
가세요.
아, 피를 두 통을 뽑아서 그런지 이쪽 팔이 우리하네.
우리? 우리가 뭔데?
어?
우리 아내가 뭔 말이야? 우리?
우리하네도 못 알아듣나.
절이라고?
<laughs> 어, 약간 그런 느낌으로 들으면 된다.
아, 어려워, 사투리, 진짜.
깨먹어.
음, 배고팠어. 리꼬리아가 순두부찌개 먹고 싶대?
응.
애들이 순둥, 순둥하겠구만. <laughs>
순두부 먹고 순둥순둥 하면 좋겠다.
많이 먹어?
<laughs> 십이 주 지나니까 입덧이 좀 나아져서 다행이다, 맞지?
어.
나 이런 거 아예 먹지도 못했잖아.
음, 그래? 음, 음, 그치.
음.
자꾸 먹네, 이제. 다행이다.
저희 지금 이제 산후조리원 예약하러 가고 있거든요. 아, 그 저는 남편 상주를 일단 두 번째 조건으로 보긴 했어요.
내가 그렇게 좋아? 아유야.
네. 제가 저희 촤기를 너무 좋아하나 봐요.
얼마나 그렇게
<laughs>
미치겠다.
일단 가서 보고 괜찮으면 바로 예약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제 남편분은 숙박이 가능하시고 출퇴근하시고 그지?
네.
남편분만. 뭐 남편분이 멀리 뭐 출장 가셨다? 그러면 이제 대신 다른 분 와 계셔도 돼요.
네.
검사는 물론 하고.
음.
예.
음.
Two hours later.
아, 영양제 먹어야 되는데.
영양제?
어.
빨리 먹어. 왜 안 챙겨 먹어? 어? 지금 혼자만 있는 게 아니에요. 어? 알았어요.
유산균도 먹어야 되고.
아, 요새 지아 방구 너무 많이 끼던데? 어?
가스가 차니까 유산균을 먹어줘야 되는 거잖아. 변비 오니까.
아, 그런 거야?
어.
아, 그래도 냄새 안 나서 다행이야.
몽실 진짜 맛있는데?
많이 먹어.
음.
어?
저희가 오늘 일 차 기형아 검사 잘하고 왔고요.
음.
리꼬리아 전부 다 목투명대는 다 정상으로 나와서 진짜 다행이고요.
리꼬리아가 저를 닮아가지고 코도 높고, 아, 얼굴도 조그마고, 키가 크더라고요.
자기,
손발도 크, 길고.
자기 약간 근데 있잖아. 좀 왕자병 있나 본데? <laughs> 왜, 뭘 왜 이렇게 터뜨리는데? 에프티 검사를 하는 게 그래도 불안함도 덜하고, 음, 그래서 피를 그래서 두 번 뽑고 왔어요.
안 하는 것보단 낫지.
니프티 결과는 이 주 정도 걸린다고 해요. 그래서 이 주는 일단 기다려야 될 것 같고, 그 다음 병원 가는 날은 이제 십육 주 차가 될 것 같거든요. 그때 되면 성별하고 뭐 여러 가지 다 알게 될 것들이 좀 많아질 것 같아요. 어쨌든 결과도 좋게 나오고 컨디션도 괜찮아지고 있어서 너무 다행인 것 같고, 니프티 결과가 진짜 잘 나왔으면 좋겠네요.
잘 나올 거야.
앞으로 저희가 이제 영상을 많이 올릴 테니까 많이 봐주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다리, 다리, 다리 쭉.
다리 길다. 키 엄청 크겠는데?
아니, 이거 보고 아직 모른다고.
이- 이때부터 이미 긴 애들이 좀 길어.
아, 그래요?
목이 좀 긴 거죠? 긴 편이죠? 긴 편 같지 않아요?
편인가요?
달 닮아가지고 목이 좀 긴 것 같아. 코가 높네요.
그치?
오.